잡혔어요.
튕기신 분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 그리고 skip 누르시면 안 돼요.
열심히 해봅시다, 다들. 집중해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기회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파이팅.
네. 그 최대한 이타적으로 플레이하고 우리 후방 빌드업 할 때 볼 keeping하는 상황 되게 많이 나오는데 상대가 압박 들어올 때 keeping하는 거는 되게 불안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넘겨줍시다.
예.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 같아요.
네. keeping은 항상 우리 공격 진영으로 넘어갔을 때 하는 걸로 하고, 네, 뭐 드리블이라든지, 네, 후- 우리가 후방 빌드업 할 때 따로 탈압박을 할 상황이 별로 필요 없으니까 그거 다 숙지하고, 네, 한번 기회 최대한 살려서 해봅시다. 자, 열심히 합시다.
와, 어, skip 누르면 안 되는데?
스킵
아, 괜찮아. 그냥 어쩔 수 없어.
나 눌렀어.
자, 자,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시작할게요.
초반 수비.
오케이. 화이팅!
네. 가.
보라색 nice. 까비.
까비.
내려오세요.
아래쪽.
오케이.
Nice.
죄송합니다.
괜찮아.
오케이.
Nice.
뺐다.
까비.
와우.
오케이.
아래 조심, 맨 아래 조심. Nice. 걷어내기 해도 돼요. 네, nice.
안 차지.
뭐야, 저거. Nice 펀칭. 대형, 대형 갖춰요. 대형 갖춰요. Nice.
달려. 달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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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치면 안 돼요. 공간은 최대한 나눠 먹어야 돼요.
죄송해요. 실수.
제일 밑에.
오케이. 뒤에 cutback각, cutback각 봐야 돼요.
시온이 제일 밑에.
Nice.
Nice. 오케이, nice. 좋았어요. 오케이, nice. 좋았다.
Nice.
Nice, 좋았어요.
Nice 스루. 좀 버텨줘.
다들, 네, 좀 버티고 있을게요.
보라.
오케이, 우리 거다.
Nice 코너.
오케이.
눌러줄게요. 노랑님 빠져주세요.
핑크 백.
지금 갈게요. 올라가요.
까비.
오.
네.
까비.
Sorry.
많이 잠겼다.
Sorry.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앞에다 했나 보다.
좀 뺐다. 까비.
위에. Nice.
Nice.
Nice. 파랑 쪽.
나이스.
가비. 오케이, 오케이, nice. 무리 안 하면 돼요.
좋아요, 좋아요. 응.
중앙 줄 수 있으면 최대한 중앙 쪽으로.
오케이.
아, sorry. 터치 실수.
음, 중앙 중앙.
지연만, 시- 지연시켜야 돼요. 지연시켜야 돼요. Nice cut. 오케이, 노랑. Nice 로빙 스루.
까비.
오케이, nice, nice. 좋았어요. 이런 거 자주 시도해도 좋아요. 나타님, 버텨줘.
까비.
까비. 뒤로.
까비.
나이스.
Nice.
까비.
까비.
낭탕.
까비.
까비.
오케이, 다시 대형 맞춰야 돼요. 자기 자리 지켜야 돼요.
밑으로.
Nice cut.
밑으로.
파랑.
<clears throat>
까비. 너무 세다.
아, 너무 한 번에 갔다. 아깝다.
역습. 위.
대열 맞춰서 쭉 내려가야 돼요. 쭉 내려가야 돼요. 지금 이선 위치 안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Nice cut.
턱. 까비. 나로 아빠 하지 마.
밑으로. 빨리. 분리. 오케이.
아, 안 끊기네.
위.
돼요. 나이스.
나이스 컷.
까비.
천천히.
급했어요. 죄송.
온다, 온다. 오케이. 위. 천천히, 천천히.
밑으로 내려야 위. 지워. 음.
Nice cut. 역습은 안 돼요. 천천히 가야 돼요.
뒤로.
아비.
까비.
아. 나이스.
Nice cut.
까비.
이거.
Nice keep. 천천히.
Nice.
가운데 지워.
아비.
아, 패스 딱 크로스 각이었는데 내가 눌러놨는데.
까비. 수비.
그죠? 음.
아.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wo
사이 공간.
오케이.
minutes of added
Nice cut.
나이스.
time.
대형.
중앙. Nice cut.
걷어요, 걷어.
나이스.
Nice.
오케이.
까비.
까비. Skip no, skip no, skip no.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남았다.
어우씨, 뚫을 뻔했네.
지금 전반전에 어땠냐면, 어, 뭐라 해야 되지? 중앙을 좀 많이 이용을 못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그래서 지금 좀 더 중앙을 보는 시야가 필요할 것 같다고 좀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후방 빌드업 할 때 패스는 항상 신중하고 정확하게. 신중하다고 해서 늦는 타이밍이 아니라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하게 줄 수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빌드업 할 때 스루 패스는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뒤에 수비수가 있으면. 그래서 스루 패스는 최대한 이제 마무리할 때 쓰는 패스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루 패스 타이밍을 좀 간략하게 알려드리면은 상대 수비수랑 동일선상에 있거나 역동작일 때 그것만.
지금 말이 너무 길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말이 긴 게 어차피 하프타임이잖아요.
오케이, 중앙. 위로.
Nice cut.
매니.
자, Nice.
예. 예.
중앙.
지금 침투한
보라님.
가운데,
끝까지 달려.
후에 봐줘요.
가운데 보라색 쪽.
침투한 후에.
나이스.
Nice cut.
Nice.
걷어내기. Nice.
제가 붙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Nice. 끝까지 튀어나가면 안 돼요.
툭. 까비.
아, 이게 안 붙고.
준비. Nice 거.
나이스.
Nice. 파랑 쪽. 까비. 파랑 쪽 봐야 됐어요.
타이밍을 놓쳐. 까비.
네.
중앙. 위로. 옵사이드. 끝까지.
Nice. 라인 좋아요.
슈!
다시. 까비.
이점 아니에요.
툭.
오케이, nice.
Nice 리턴.
보라색, 아, 줄 수 있었는데, 까비.
줘, 빨강. 빨강 줘.
앞에, 앞에.
Nice.
아, 자세 못 잡았다.
까비.
역습. 역습. 오케이. 링크.
Nice.
Nice cut.
준비. 하시고.
아, 집중하고. Nice cut.
나이스.
뒤에 주고 달려.
우리는 역습 위주로 해야 되니까 빠른 빌드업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오케이.
다시 리턴.
까비.
너무 늦어, 너무 늦어.
Let's go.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중앙.
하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ice.
나이스. 다시. 아니.
아, sorry, sorry. 선입력 됐어.
왼쪽에. 어, 왼쪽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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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데이즈.
아, 데이즈다, 데이즈다! 데이즈다!
Skip하지 마, skip하지 마.
Nice.
저 고기 먹습니다.
Let's go.
저 고기 먹습니다. 수고하세요.
오케이.
뭐야, 둘 다 됐잖아, 이거.
이제 지킵시다.
됐어.
지킵시다.
네, 이제 위치 잘 잡고,
하던 거 하면 돼요.
네, 짧게, 짧게 얘기할게요. 우리 위치만 잘 잡아요.
오케이.
네, 수비 집중하고. 네, 걷어내기.
Nice.
스.
Nice.
나이스. 위로. 위로.
까비, 늦음.
반대, 반대.
위로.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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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밀었어. 헤딩?
시도 좋아요.
아!
Nice.
바로.
아, 까비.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천천히.
저기 급해요.
Nice.
야, 때릴게요.
저쪽 급해요.
Nice.
Nice.
나이스.
Nice. 저쪽 급해졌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라타님 그거 준비하시고.
응.
까비.
아, 까비.
아.
나머지 빠르게, 빠르게 복귀. 오케이, nice. 수비 많아요. 좋아요. 예, 복귀, 자기 자리 복귀하고.
정비.
Nice 지훈님 지연 좋았어요. 끝까지 집중, 끝까지 집중.
이거 밑에 뛰는데?
오케이, nice. 저쪽 뇌절.
Nice nice. 내절 왔어.
<clears throat> 우리 최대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범벅님 라인 타세요. 네, 그쪽.
네.
급한 건 상대.
최대한 공격적으로 던져주세요.
Nice.
네. Nice.
중앙.
형.
Nice.
Nice.
형 가고.
Nice.
아니요. 짧게 짧게 봐요.
가자.
짧게 봐요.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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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정비.
네, 나머지 그냥 쭉 내려가요. 라인 내려요, 그냥.
Nice.
Nice.
Nice, nice, nice.
블록 nice.
센터백 키 큰 사람들 잡아주시고 비는 공간 다 채워주세요.
뒤나.
반대, 반대 하나.
뒤나.
이 앞쪽에 큰 사람들 이거 잡아줘야 돼. 제가 붙을게요. Nice keep. Nice keep.
Nice 캐.
천천히.
아래 뛰어요. 아래 뛰어요. 오케이, nice, nice, nice.
자리 잡아요, 자리 잡아요, 자리 잡아요. Nice.
까비. 수비 복귀.
라인 라인.
오케이.
위.
오케이, nice
쭉.
Nice.
Nice.
cut.
Nice.
앞으로 쭉, 앞으로 쭉 가능?
들어가. 가비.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좋았어요.
툭.
되나? 아, 까비. 라인 내려요, 라인 내려요.
아.
라인 내려, 라인 내려.
쭉 내려, 쭉 내려서.
위에.
위에. Cutback.
오.
Nice.
Nice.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Nice.
Nice.
끝.
Nice.
빨강, 빨강.
천천히, 천천히.
됐다.
쟤네 급해.
이렇게.
가비.
이거, 이거는, 방금 거는 그걸로 주세요.
라인 라인.
차는 걸로. 나가도 되니까.
Nice. 가둡시다. Nice.
오케이.
팔십사 분이 오 분만 참으면 돼.
위쪽 라인 타는 거, nice cut.
Nice.
Nice. 까비.
아이고.
반칙, 반칙, 반칙.
왜?
오케이.
형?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시간
이거 범먹내면 드릴게요.
이거 최대한 그냥 뒤로 빠지세요.
안 된다.
이거 저
사십 분이
아, 이거, 이건 그냥 마차님이
받고
피싱 그냥 뒤에 빠지세요.
올려도 돼요. 이거 마차님이 올려요.
이거
천천히.
피싱님, 피싱님 그냥 빠지세요.
이쪽으로 옮길게요.
뒤에 빠지세요. 아니, 그러니까 수비, 수비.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야 돼. 예, 나머지는 다 내려가요.
아, 까비.
나머지 다 내려가요.
거제. Nice. 까비.
매니.
매니, 매니. Nice cut.
가자.
Nice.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Nice
Nice.
minimum of two
cut.
Nice.
minutes added time.
뻥. 오케이.
Nice.
Nice.
많이 올라오지 마요.
사십 초.
많이 올라오지 마.
수비 라인 정비.
많이 올라오지 마. 마, 많이 올라오지 마.
잡았어요.
Nice
Nice.
Nice.
cut.
Nice. 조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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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Skip하지 마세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잘했어요.
Nice.
좋았다, 좋았다.
됐다.
어, nice, nice. 진짜 잘했어요. 이거 지금 녹화하는 사람 빼고는 나와도 되기는 하거든요. 네. 네.
어,
이거 아마, 아니, 하이라이트는 아마 하이라이트 찍어야 돼요.
하이라이트.
알바님이 아시는데 제가 이거 나간 다음에
저도 혹시 몰라서 녹화 중이에요.
제가 나간 다음에 알바님 뭐 채팅으로 알려주시는 거 있으면 물어볼게요.
이거 이어서 찍어도 될 거예요, 아마.
그거 평점이랑 그거 다 봐야 돼. 평점 창 열어주고
아, 육, 육삼 번.
그 골, 골 자책골 이거 다 보여주고.
슛슛슛.
슛 때린 거랑 패스랑 드리블도 봐야 돼? 네, 일단 다 찍어놔.
컴퓨터는 집에 가겠지?
음, 상대편 건 자기들이 하는 거예요.
저희도 해야 되잖아.
상대편, 상대편은 어, 센백이, 센백이랑 오른쪽 풀백이 있는데 그 평점.
그러니까.
응,
어, 근데 이, 여, 여기 엠오엠이랑 상관없더라고요.
상대가 골라야 돼.
근데 저쪽 그 카를로스인가? 그분 되게 잘하시던데.
네.
<laughs> 음.
아, 나 세원이 바꿔야지. 그지 같은 거 하지 말아야지. 너무. 나, 나 개구리인데. 씨. 개구리 하면 안 되겠어.
골 넣고 바로 슬 해버렸죠.
아니, 근, 근데 공격 포인트가 딱 도박건 두 명한테 들어가.
예. 그니까.
그러네.
아, 알바님이 점치니까 되네.
아, 그러네.
<laughs> 알바님 원래 둘 중 하나만 걸려도 돈 크게 나가는데 둘 다 걸려서 어떡하냐.